안녕하세요. 바이블톡 이정두 목사입니다. 드라마를 보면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썸을 타면서 만날 때마다 심장 뛰는 소리가 자신의 귀에까지 들리고 보고 있는 우리에게도 크게 들릴 때가 있습니다. 설레임에 가슴이 뛰는 것입니다. 사랑에 빠진 것입니다. 연애뿐 아니라 삶 속에서도 직장에서도 가족 안에서도 이런 가슴 뛰는 삶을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매일 기대되고 지치지 않으며 가슴 벅차오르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은 가슴 뛰게 하는 삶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바이블 톡입니다. 의사나 변호사와 같은 전문직에 종사하는 것은 남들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대체로 그런 노력을 하는 이유는 노력에 대한 대가와 사회적 지위로 보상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보상과 관계없이 그 일을 가슴 벅차게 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경쟁의 힘든 과정을 겪어서 의사가 된 사람이 대학병원에서 보상받으며 일할 수 있음에도 전염병이 창궐하는 곳으로 찾아가고 의사가 없는 오지만을 찾아다니며 고생을 사서합니다. 또 많은 수임료를 받으면서 정의와 관계없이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며 유명세를 탈 수 있는 유능한 변호사가 기본적인 수임료조차 내기 어려운 사람들의 변론을 도맡아 합니다. 그 위치와 직위를 이루는 것에 대한 보상은커녕 어려운 일만 찾아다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대답은 한결같습니다. 내가 좋아서 그래요. 이런 일을 할 때 살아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 덩어리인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 때문입니다. 그 은혜로 살아있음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 기쁨을 날마다 체험받을 수 있기에 가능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처럼 쾌락을 찾을 필요도 이유도 없습니다. 그 기쁨이 가장 깊은 곳의 기쁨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꼭 하지 않아도 되는, 누군가는 해야 하는 대가와 보상은 주어지지 않지만 낮은 곳으로 내려가고 또 내려가 필요한 일을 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빛과 소금의 삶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은 늘 내 가슴을 뛰게 해줍니다. 염려와 근심이 아닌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게 해줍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가슴 뛰게 하는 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시편 37편 4절 말씀. 아멘. 여러분은 지금 사랑과 기쁨을 온 세상에 전하는 라디오 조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찬양 듣겠습니다. 마커스가 부릅니다. 날 향한 계획. 하나님의 계획, 그 예비하심을 믿고 걷는 오늘 되세요. 샬롬.